잠시 정비할 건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수리 완료. 배터리가 방전됐어. 배터리가 방전됐어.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잠시 정비할 건데. 나 놓고 가지 마.
나이 먹고 싸우려니 힘들구나. 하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수리 완료. 수리 완료.
왕국을 위협하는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짜릿하게 한 방 먹이는 거야. 잠시 정비할 건데.
저 어디 있게요?
나 놓고 가지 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짜릿하게 한 방 먹이는 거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배터리가 방전됐어.
하나, 둘.
왕국을 위협하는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잠시 정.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배터리가 방전됐어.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수리 완료. 수리 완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잠시 정비할 건데.
저 어디 있게요?
나 놓고 가지 마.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하나, 둘.
배터리가 방전됐어.
오늘의 야외 수업은 여기까지.